안녕하세요. 키미티비입니다. 1992년 윌리엄즈 팀의 차량 FW14B는 16개의 레이스 중 무려 10개 레이스에서 우승하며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윌리엄즈 팀의 FW14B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던 중심에는 오늘날 F1에서 금지된 기술인 액티브 서스펜션이 있었습니다. 그해 윌리엄즈 팀에서 챔피언이 된 나이젤 만셀이 F1 qualifying의 황제 아일톤 세나보다 qualifying에서 2, 3초나 빠른 기록으로 폴 포지션을 쓸어 담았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했던 액티브 서스펜션은 무엇이며 왜 금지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액티브 서스펜션의 도입. 액티브 서스펜션은 1983년 로터스팀에 의해 F1에 첫 도입되었습니다. 당시 F1에서는 차량 하부를 넓고 평평하게 만들고 그 아래를 매우 낮은 기압 상태로 만들어 엄청난 downforce를 만들어내는 그라운드 임팩트가 유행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라운드 임팩트는 F1 차량의 코너링의 핵심인 downforce를 생성하는 데에 있어서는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였지만 안정성은 매우 떨어져 차량의 지상고가 수평을 잃어버리거나 요철을 밟는 순간 차량 후면 공기의 흐름이 불규칙해져서 드라이버가 레이스 중 차량 컨트롤을 잃을 수 있는 위험성이 상존하였습니다. 그라운드 임펙트 관련 영상은 별도로 다루겠습니다. 이에 주행 중 차량 하부가 평평한 지상고를 유지하기 위하여 F1 팀들은 액티브 서스펜션을 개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액티브 서스펜션은 서킷 지면의 변화에 대하여 F1 race car가 미리 준비하기보다는 지면의 요철이나 드라이버의 차량 컨트롤하는 상황에 따라 차량의 상태를 적절하게 맞추는 유압장치 기반의 장비였습니다. 1980년 중반의 컴퓨터 기술은 많은 양의 데이터를 보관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의 잠재력을 끌어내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 액티브 서스펜션은 차량 중량을 10kg 이상 늘리는 요인이 되었고 동력을 엔진에서 끌어와 유압 펌프를 작동시켰기 때문에 5% 정도의 출력 손실이 있었고 그만큼 효과적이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윌리엄즈 FW14B. 윌리엄즈 팀은 다른 팀보다 액티브 서스펜션의 공기역학적인 기능을 잘 살렸으며 1992년 마침내 액티브 서스펜션을 완벽히 적용한 FW14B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F1 역사상 최고의 명 race car 중 하나로 손꼽히는 걸작이 되었습니다. 1992년의 액티브 서스펜션은 발전된 컴퓨터 기술로 서킷의 데이터를 지속 입수하여 주행 중 발생한 understeer와 oversteer를 지속적으로 수정 반영하였습니다. 즉, 노면이 심하게 울퉁불퉁하지 않는다면 거의 일정한 지상고를 유지한 채 서스펜션만 반응한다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일단 무게 중심점을 좀 더 아래로 맞추더라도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차량이 흐트러질 일이 없다는 것이고, 드라이버는 가속 감속하거나 울퉁불퉁한 노면을 지날 때도 일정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FW14B의 액티브 서스펜션은 서킷의 모든 코너에 대한 차량 전 후면의 높이를 엄격하게 제어할 뿐만 아니라 최고의 공기 역학적 이점을 가져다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FW14B는 다른 팀의 차량보다 훨씬 더 많은 누르는 힘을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액티브 서스펜션과 더불어 매우 우수한 traction control 시스템과 르노 엔진의 혁신적인 반자동 기어박스는 FW14B가 16개의 레이스 중 14번의 폴 포지션과 10번의 레이스를 우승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당시 액티브 서스펜션을 어떻게 구현하였는지를 아직까지도 윌리엄즈 팀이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액티브 서스펜션 금지. 액티브 서스펜션은 1994년 시즌부터 F1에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뛰어난 기술의 액티브 서스펜션이 금지된 것일까요? 먼저 레이스의 결과에 드라이버의 능력보다 차량의 비중이 너무 높아진다는 점에 있습니다. F1 역사상 숏런의 최강자 아일톤 세나가 FW14B에 비해 랩 타임이 2초 뒤처진다는 것은 그만큼 드라이버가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크게 줄어듦을 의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간 경쟁력의 차이가 경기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많은 F1 팬들은 더 이상 경기를 보지 않을 수 있겠죠. 약간 과장하자면 자율주행차 간 경쟁을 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윌리엄즈 한 팀이 너무 독보적인 노하우를 갖고 있어 독주가 지속되어 F1이 지루해진다는 이유도 있었습니다. 또한 액티브 서스펜션으로 인하여 안정적인 코너링이 가능하므로 코너에서의 차량의 속도는 날로 높아질 것이고 이는 공기역학적으로 불규칙성이 증가하며 이로 인하여 드라이버를 더 위험한 환경에 몰아넣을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고장 등으로 오작동을 일으킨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한다고 판단되어 F1 역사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네 번째, 나이젤 만셀. 액티브 서스펜션을 논할 때 윌리엄즈의 FW14B와 함께 이를 드라이빙했던 나이젤 만셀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1992년 FW14B를 타고 16경기에서 14번의 폴 포지션과 9번의 우승을 기록하며 그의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나이젤 만셀은 알랭 프로스트, 아일톤 세나, 넬슨 피케와 같은 전설적인 챔피언들과 동시대의 경쟁에서 대부분 고배를 마시며 콩 라인에 머물렀지만 마침내 완벽한 액티브 서스펜션을 장착한 F1 차량을 만나 마침내 한국 나이 40세의 나이로 챔피언을 달성하였습니다. 1993년 시즌을 위한 재계약에서 만셀은 아이러니하게도 계약을 연장하지 못했는데요. 이유는 윌리엄즈 팀의 고액의 연봉을 요구한 점과 당시 3회 챔피언인 알랭 프로스트를 윌리엄즈 팀에서 새로운 드라이버로 영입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그가 액티브 서스펜션, 소위 차빨만으로 챔피언이 된 드라이버는 절대 아닙니다.
막강한 라이벌들과 경쟁하여 챔피언 타이틀은 한 번뿐이지만 F1 통산 31승을 달성하며 포뮬러1 역대 우승 기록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계약에 실패한 1993년 시즌 41세의 나이로 미국 인디카에 도전하였으며 그해 바로 챔피언이 되는 전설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디카는 F1과 매우 다른 카테고리의 경주인데요. 이곳에서 적응 기간 없이 바로 시즌 5승을 달성하며 챔피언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그가 왜 레전드 드라이버로 손꼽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F1과 인디카의 레이스가 어떻게 다른지 소개하는 영상은 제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메르세데스의 액티브 서스펜션 불법 사용? 최근 7시즌 연속 constructor 챔피언을 달성하며 F1을 지배하고 있는 메르세데스 팀은 2016년 시즌 금지된 액티브 서스펜션과 유사한 FRIC, Front and Rear Connected Suspension을 사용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즉, 기술 규정의 허점을 교묘하게 파고들어 큰 이득을 본 셈이었습니다. 무한 경쟁인 프로의 세계, 그것도 세계 최고의 무대인 F1에서 어찌 보면 기술 규정의 허점을 찾고 최대한 이용하여 최고의 차량을 만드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고, 2016년 시즌의 절반 이상이 지난 시점까지 그간 매 경기 FIA의 차량 검사를 적법하게 통과하였기 때문에 이에 대한 페널티나 사용금지 조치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즉 2016년의 시즌의 메르세데스는 엔진의 성능뿐만 아니라 서스펜션의 안정성에서도 넘사벽의 성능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해당 시즌 드라이버 루이스 해밀턴과 니코 로즈버그가 21개의 경기에서 19번의 경기를 우승하며 그중 한 경기는 해밀턴과 로즈버그의 경쟁 과열로 인한 충돌로 동반 retire를 한 점을 고려하면 뛰어난 엔진에 더불어 액티브 서스펜션이 결합하면 얼마나 압도적인 성능을 보일 수 있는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양산차에 적용된 액티브 서스펜션. 오늘날 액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이 있는 스포츠카와 세단, 심지어는 대형 SUV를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양산차의 액티브 서스펜션은 거친 포장도로나 좁은 코너를 통과할 때 차량이 자동으로 차량의 차고를 조절하여 최적의 driving 상태를 유지함은 물론 도로의 위험한 상황이나 사고에 대비하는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액티브 서스펜션을 이용하면 과속 방지턱을 구렁이 담 넘어가듯 매끄럽게 통과할 수 있으며 작은 장애물을 아예 뛰어넘을 수도 있는 기술입니다. 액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된 차량은 너무 많아 본 영상에 나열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요. 대표적인 차량을 소개를 하자면 아우디 A8이 있습니다. 아우디 A8은 Predictive Active Suspension이 장착되어 전자기계식으로 액추에이터가 네 바퀴를 개별적으로 들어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A8의 각 타이어에는 작은 전기 모터가 달려있는데 이 모터가 각각의 타이어의 높이를 최대 85mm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마트 서스펜션은 차량의 앞 유리 위에 부착된 카메라로 노면 상황을 실시간 감시하다가 울퉁불퉁한 노면을 발견하면 차량이 도달하기 전 미리 감지하고 감쇄력을 조절해 매끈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A8의 액티브 서스펜션은 코너를 돌아나갈 때 차체를 안쪽으로 최대 3도 기울여 평형을 유지하도록 하며 급 감속 가속 시에 운전자의 몸이 앞뒤로 쏠리지 않도록 어시스트한다고 합니다. 또한 안전 시스템인 프리센스 360도와 결합하여 측면 충돌이 일어날 것 같으면 충돌 방향 타이어를 최대 80mm까지 들어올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면 하중이 아래로 쏠려 운전자와 탑승객의 가슴과 복부에 가해지는 충격을 최대 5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기술의 발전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제 차에는 액티브 서스펜션이 없어서 매번 과속 방지턱을 통과할 때 노면이 그대로 느껴지고 급 가속 감속 시 차 안에 있는 물건들이 바닥으로 쏟아지는 일이 많은데요. 덕분에 알아서 안전운전하게 되고 참 좋은 것 같네요. 액티브 서스펜션과 관련한 키미티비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곁들여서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